알겠습니다. 아, 디코 링크 잠깐만요. 디코 링크가 어디에 올리지? 제 그럼 카페에 올릴까요? 아니면은 디스코드에 올릴까요? 디코 링크를 맞네? <laughs> 디코에 올리면 어깨 뭐가 활동. 오늘 뭐, 무슨 날이니? 나 되게, 나 되게 부끄럽다. <laughs> 오백팔십? 오백팔십이 도합 나와주면 난 이거 살 수 있어. 꿈이 크시다요. 아니 이거 맨날 근데 까면 이백 코인씩밖에 안 나오던데. 나왔으면 좋겠다. 만 코인 주세요. <laughs> 오픈. <laughs> 이백 코인이야. 어머. <laughs> 삼백팔십 코인만 나오면 살 수 있는데 사백 코인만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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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사백 코인 주세요. 나 눈 감고 있을래. 사백 코인 오픈. 아 제발 나 눈 뜬다. 아이씨 백 코인 이거 맞아? 진짜 개짜치네 이거. 저 지금 조졌거든요?
복귀 축하드려요.
에? 저 완전 복귀한 건 아니긴 한데 감사합니다. 근데 조만간 진짜 복귀 될 것 같아요. 아마 유월 중순 정도? 아 뭐야 내 앞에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었어! <laughs> 나 우리 팀인 줄 알았어. <laughs> 우리 팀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건에 대하여 조졌다. 와 복수해주셨다. 역시 당신 보였지? 급해 나. <laughs> 새로 만들어 하나. 국민의 간 음성 새로운 채널 게임 통화. 게임 통화 게임이라고 썼는데 게이라고 <laughs> 적혀있는데 이거 맞아? 어, 적발견. 오케이. 뭐야 누가 날 죽이러 왔는데. 누가 날 죽이러 왔어. 누가 날 죽이러 왔어. 아! 어!
<laughs>
나이스 나이스.
어! 안 돼! 죽었어!
힐하시고 오면서 죽은 다음에 살리시면 될 듯?
<laughs> 우리밖에, 여기 우리밖에 없어요?
네네, 저희밖에 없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. <laughs> 너무 무서워. 너무, 어디, 어디서 살려? 어, 바로 옆이네?
바로 살리는 거 있어요? 뒤, 뒤쪽에?
오케이, 나이스. 하자분, 숨 쉬세요, 숨. 안으로 들어가서 나오시겠지? 저 그럼 이거 시체 좀 털겠습니다. <laughs> 와, 감사합니다. <laughs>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니, 근데 피가 진짜 먹을 게 없네? 아, 죽인 애들 거? 맞아. 죽인 애들 거 한번 볼게요. 어디, 어디지? 이 층에서 잡았나, 내가? 오! 오! 얘네 부잔데요? 오. 내가 한 명을 또 어디서 잡았는지 모르겠어요. 어, 여기 있다. <gasps> 토미건? 내가 사랑한 토미건이잖아. 내가 다 잡았다고? 나 근데 어떻게 잡았어요? <laughs> 나 어떻게 잡았는지 기억도 안 나. 나 어떻게 했니? 그냥 긁었다고? <laughs> 어, 다다다다다. 대탄 버려. 오, 오, 삼백 짜잔. 이것 봐요. 멍멍이 머리 귀엽지? 그치, 멍멍이 귀엽죠? 이거 고개 이렇게 이렇게 흔들린다? 가까이서 보면. 짜잔. <coughs> 개 무섭네? <coughs> 어, 누우셨다. 어, 자꾸 가, 기침해서 미안해요. 아이씨. 어딨어?
여기 집, 여기 집, 집 쪽이에요?
집 쪽에?
중앙, 중앙핑 집 쪽?
못 살리겠네. 아! 야, 너 뭐야, 이 새끼야! 아, 걔 깜짝 놀랐네. 뭐야? 아, 미친놈이야, 저거. 아니, 저거 왜 나 안 쓰고 쳐다보고 있냐고, 미친놈아. <laughs> 개 무서워. 와!
아, 까비, 까비.
<laughs> 야! 아니, 여기 한 명 있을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<laughs> 진짜 있어버리네. 아, 나 황금 고블린인데 열받는다. 안 볼래. 안 볼란다. <laughs> 안 볼란다. 식사 중이세요? 그럼 삼십 초 뒤로 넘겨주세요.
저 몹의 선취 선취.
<coughs> 아, 죄송해요. 나 코마도 소리 들어갔어. 아, 미안해. 내가, 내가 미안해, 도윤아. 내가 미안해. 내가 고소. 누가 면책이. 아, 나 지금 얼굴 빨개졌어. 나 너무 부끄러워.
여기 우리 땅이야.
오케이, 나이스. 뭐 파밍도 얼추 다 된 거 같은데요?
더 풀 파밍.
음, 맞아요.
응. 이제 싸우면 되겠다. 다 죽었다.
오케이. 파라다이스 딱대.
콩님이랑, <clears throat> 콩님이랑 싸워야겠다. 일로와.
<laughs>
콩님이랑 싸워야지.
아, 혹시 가다 레드 있으면 알려주세요. 야, 근데 급한 건 아니에요. 지금 홀로그램 하고 있는데 제가 홀로그램이 답답해가지고. 뭔가 답답함.
홀로그램 저 주세요. 저 홀로그램 편해가지고.
네? 아, 그래요? 어, 예, 감사합니다.
천만에요.
네? <laughs> 왜 당신이 저만 이용하는 거죠?
다 같은 두유단 아닌가요?
아니, 그렇게는 안 돼요.
맞지, 맞지.
<laughs> 뭘 알아?
맞지, 맞지.
저 갑자기 배고파요. 어떻게 해야 돼요?
샌드위치 드실래요?
샌드위치요? 던져주시려고요?
아, 네, 아.
아, <laughs> 빨리 던져줘. 나이스, 나이스.
어, 이거 우리 거다.
어? 던져. 어? 가자이!
우와, 산타 할아버지가 벌써 왔네.
<laughs>
맛있다.
이거는 보급차예요.
오.
보급차. 이렇게.
아, 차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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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와요.
어디가!
얘들아, 쫄!
에, 멈췄어, 멈췄어.
얘들아, 여긴 드라이, 얘들아, 여긴 드라이브 스루가 아니야.
나 씨포 있는데.
왜 그냥 지나가니?
어? 안 지나갔어. 지나간 줄 알았어.
나 씨포 붙일 거예요.
어디에 있나요? 집 안에 있나요?
모르겠어요. 여기 붙였어요.
벽, 벽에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담벼락에.
아! <laughs> 어, 뭐야. 누구 왜 누웠어? 왜 누웠어?
아, 붙는다, 붙는다. 붙었어요?
나 씨포 붙였는데? 도망가야 돼요. 거기 가지 마요, 라온님. 거기 씨포 있어.
넵.
이렇게 붙었어요. 아,
우와!
끝났는데?
어? 뭐야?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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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왜 끝났어요?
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나이스?
아, 끝났.
근데 저 궁금한 거 여쭤봐도 되나요?
네.
아까 그 섬광은 적이 던진 건가요? 형님이 던진 건가요?
어, 콩님이.
아하.
제가 던지고 제가 받았습니다.
너무 궁금했습니다.
아이, 그걸 보셨네? 예리한데? 아니, 근데 난 솔직히 그거 섬광인지도 모르고 일단 던졌어요. 손에 있길래 일단 던졌는데 튕겨서 나한테 왔어요.
그러면 섬광이었기에 다행이네요.
다행, 다행이네.
쭉 뛰었으면 <laughs> 죽었겠네.
일단 두 명.
아파, 아파.
어쩔, 지나가, 지나가.
어쩔.
너네 탑만 소비하지? 반도 안 깎였지롱?
이게 자리
이거 방탄유리야! 비행기 여기에 보급 떨어뜨려주면 좋겠다.
<laughs>
<laughs> 제가 너무 꿈이 큰가요?
뭐가 오는데?
나 보급 한 입만.
쪽으로 사람 무조건 오고.
이거, 이거, 이거.
<laughs> 진짜 주냐?
네.
오, 진짜 줬어. 진짜로. <laughs> 진짜 줬어.
어때요?
진짜 줬어.
조금 멀리.
저건 내, 오, 잠깐만, 저 낙하산!
어, 사람, 사람, 사람.
님 아.
그 사람?
아, 적발견? 어, 보고, 어, 아, 아, 내 거였네. 진짜 내 거네. 대체 낙하산 내리는 어디 갔어요?
이쪽 쪽으로 쭉 뛰어가는 중.
오케이, 오케이.
파핑이랑 저희 주핑.
핑, 주핑에, 주핑에서.
어 엠케이 십삼.
안 써, 안 써. 엠케이 안 써.
보급. 아, 쌍보급인데.
<laughs> 저 무슨 일이야, 이거, 보급.
뭐야?
쌍란인데.
내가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.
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
아니야 콩님 아니야. 콩님 안 돼.
<laughs> 그러면 소리 두고, 어, 나왔다, 나왔다.
그 친구 저 쏘는데.
나왔다, 나왔다.
나온다 나온다.
저 쏘, 저 쏘는데요?
여기 뒤에 보급 뒤에.
확인.
아, 쟤 보급 먹었겠네.
여기 싸우고 있고. 뛴다.
나이스.
나이스.
저희도 붙어야 돼요. 자기장 in circle 해야 돼.
여기 나무?
어, 나무에 하나.
초록핑 나무? 일단, 일단 뛸게요.
아, 자기장 때문에 움직여야 돼.
형님 그 엄폐 수류탄 혹시 좀 주실 수 있나요?
언덕 넘어갔고.
저, 업, 저, 저, 엎고, 엎고 가자, 엎고,
조심, 조심.
예.
엎고, 엎고 가자.
여기, 여 앞에 있어요. 얘 언덕 넘어. 초록핑 있어.
어, 그, 엄폐 조심.
어 엄폐님 안녕하세요.
<laughs> 저기요.
어, 어, 엄폐님 엄폐님.
아, 필! 나이스, 나이스.
잠시만요.
쪽, 여기 뒤에 안전하긴 해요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이쪽.
세 명 남았어요. 천천히.
한, 한 팀 남았네. 근데 위에 있나?
아, 아니, 앞에 바위, 아, 바위, 바위.
아, 쟤네 싸우고 있는 거 보니까 세 팀 같은데?
뾰족 바위.
몇, 몇 초지? 칠 초.
뾰족 바위 쪽? 한 명? 충, 핑크색 옷?
몇 방향?
핑크색.
오케이.
어, 나 여기 자리 너무 좋은데?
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 남았다.
아니, 핑크색 옷, 핑크색 옷인데?
오케이, 앞에 볼게요.
쟤 연막 쏜다.
맞네요. 핑크색 옷.
앞에 확인.
나이스.
<laughs> 나이스! 진짜 치킨 먹었다! 진짜 치킨 먹었다!
야. 좋았다, 좋았다.
엄페이님이 저희 버리고 들어가시던데요?
<laughs> 온패 치신 줄.
아, 그냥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,
네, 그렇습니다.
나이스.
재미있었습니다.
진짜 재밌게 놀았다.